안녕하세요. 올림픽부동산 이영옥입니다. 세종시 아파트 무순위 청약 줍줍이 총 4세대가 2022년 12월 5일 입주자 모집 공고문이 발표되었습니다. 이번 무순위 청약은 청약통장 가입 여부와 무관하게 신청이 가능하며 경쟁자가 있는 경우 무작위 추첨 방법으로 공급합니다. 입주 예정일은 2018년 4월 준공된 아파트로 분양대금 완납 후 즉시 입주 가능하십니다. 신청 지역 및 대상은 세종시에 거주하는 무주택 세대 구성원인 성년자를 대상으로 공급합니다. 재당첨 제한 기간 내에 있더라도 청약 신청이 가능합니다. 2-1 생활권 다정동 6단지 중흥S클래스 607동 302호 1세대, 다정동 6단지 중흥은 2018년 입주로 5년차 아파트이며 이 아파트 최초 입주자 모집 공고일은 2015년 6월 12일입니다. 2015년 7년 전 분양 가격으로 2억 8,500만원 플러스 옵션 가격으로 분양합니다. 한결초등학교 초품아 단지이며 항아리 상권과 바로 옆 단지로 생활의 편리성을 갖춘 다정동 대장 아파트입니다. 자본금이 없어도 현 시세의 절반 가격으로 분양가 전액 대출 가능하며 세종시는 모든 규제 해제로 거주 요건이 없어 투자도 가능합니다. 무순위 사후 접수일은 2022년 12월 12일 월요일이며 당첨자 발표일은 2022년 12월 15일 목요일입니다. 당첨자 서류 제출일은 2022년 12월 16일 금요일이며 계약 체결일은 2022년 12월 22일 목요일입니다. 입주 시기는 2023년 2월 28일 잔금 납부 후입니다. 위치는 세종시 다정중앙로 77, 다정동 가온마을 6단지, 공급세대는 총 1076세대 중 1세대이며 동호수는 607동 302호, 평형은 84A로 34평이며 분양가는 2억 8,500만원입니다. 1-5 생활권 어진동 6단지 중흥S클래스 센텀뷰 주상복합입니다. 602동 301호 84제곱 34평 1세대, 604동 28층 3호 140A 54평 1세대, 604동 3005호 199T 75평 1세대로 3개 세대입니다.
세종시 랜드마크 글라스웰 아파트로 가장 화려한 아파트이며 청사와 인접한 BRT 도로변에 위치한 입지 좋은 대형 평형으로 구성된 아파트입니다. 무순위 사후 접수일은 2022년 12월 12일 월요일이며 당첨자 발표일은 2022년 12월 15일 목요일입니다. 당첨자 서류 제출일은 2022년 12월 16일 금요일이며 계약 체결일은 2022년 12월 22일 목요일입니다. 입주 시기는 2023년 2월 28일 잔금 납부 후 입주 가능하십니다. 위치는 세종시 다솜로 50 어진동 한뜰마을 6단지이며 공급 세대는 총 576세대 중 3개 세대이며 동호수는 602동 301호, 604동 28층 3호, 604동 3005호이며 분양가는 84A 34평이 3억 3,100만원이며 140A 54평이 5억 9,400만원이며 199T 75평이 9억 6,900만원입니다. 이 가격은 2017년 분양가로 옵션을 제외한 가격입니다. 22년 한 해를 마무리하는 최고의 행운을 잡아보세요. 궁금하신 사항은 분양 공고문을 참고해주세요. 감사합니다. 올림픽부동산TV 이영옥 공인중개사였습니다.